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체중 한번 재봐야지, 그냥.
<laughs> 청소한다. 올라가자, 우리. 올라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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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응, 잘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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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지 마요.
이게 병원은 스트레스 받는데
잘하셔야 돼요, 그만. 그냥 너 몸무게 안 쟀어?
울지 마세요. 아, 아니, 괜찮아. 왜? 그만 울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왜 깍깍대 너? 또 깍깍.
뭐야?
진짜. 아, 4.8? 끝나? 안 돼, 못 나가.
아, 그러네. 뚱뚱이. 너 나가고 싶어서 그래?
찰리 네, 지금 나간다고 저 밑에 가서도 나가는 거기 보고서는 계속 울더라고.
나 근데 체중 한번 재봐야지, 그냥.
<laughs> 크니 신났어.
너 왜 이렇게 얼굴이 크지 않은데?
셋이 같이 있으면 얘가 제일 커요.
내가 쟀어요?
얘가 처음에 데리고 올 때는 남원인가 그쪽에서 데리고 왔는데 애가 그 말른데 얼굴만 요만하니까 커 보였거든요.
충남 남원.
지금 덩치가 좀 있으니까 좀 덜 커 보여요.
지금 이제 이게 좀 커져가지고 빵이 커져가지고 안 커 보이는데.
네. 처음에 이렇게 얼굴만 이렇게 떠다니는 느낌이었거든요.
떠다네.
네.
네, 맞아요. 큰나 그만해. 멍멍이 멍멍이 화내. 아이고 아이고. 여기 청소한다. 올라가자 우리. 올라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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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멍멍이 멍멍이 화낸다. 가자.
역시 17살이죠. 그냥 너 몸무게 안 쟀어?
<laughs> 끝나 일로 와. 큰나 몸무게 좀 재자. 싫어.
양양이 내려오고 크니 올라가면 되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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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크니 기다려. 6.4. 너 어디까지 들어가? 크나.
들어가 주세요.
크나 재밌어?
재밌어? 산책하느라 재밌어? 신났어? <laughs> 안 울었어? 아, 엄마 왔어. 어. 아, 이뻐. 우리 아들 이쁘다. 아, 이뻐. 오구 이뻐 이뻐. 갈까요? 가자. 크니, 아이고 아파.
끝?
끈끈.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내일 산책하는 날이야, 그날. 형한테 가자, 우리.
내가 기능 자체는 있는데 내가 버틸 수 있는 체력인데 17살짜리 녀석보다
궁금해요. <laughs> 우리 양양이 산책하는 거 좋아해요. 신났어요. 아, 괜찮아요? 잘했어요? 잘했어, 우리 아들. 잘했어, 잘했어. 어, 어.
나쁘지는 않은가 보네.
에?
기분이 나쁘지는 아니, 기분이 나쁘지는 않은가 보네.
네, 기력 좋아요. 아, 기분. 지금은 좀 풀린 것 같아요.
기분이
너 많이 안 울었어?
아이고.
안 푸셔도 돼.
안 풀어도 돼요? 아이고. 아이, 싫어. 응, 괜찮아. 보지 마. 보면 무서워. 주사 엄청 무서워하거든요. 집에서도 나비바늘 꽂을 때마다 이래. 응, 괜찮아. 괜찮아. 응, 옳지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우리 아들. 너무너무 잘한다 우리 아들.
아들이라 그러니까 좀 어색하네.
<laughs>
응, 됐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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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하네. 하지 마요.
큰일 아니야?
아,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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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gasps> 너무 잘했어. 우리 아들 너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되게 잘하네.
응?
되게 잘해.
<laughs> 잘했어, 잘했어. 응, 괜찮아.
됐다.
어이구 잘했어, 잘했어. 어이구 잘했어.
요즘 날씨도 너무 덥고 쉽게 피곤해서 하루 한 번 이걸로 버텨요. 멀티비타민, 아미노산, 아연, 비오틴까지 한 병에 다 들어있고요. 흔들고 열고 돌리고 마시면 끝! 간 건강에 좋은 밀크시슬, 에너지 boosting, 아미노산, 현대인 필수품 기능성 멀티비타민과 미네랄, 진짜 힘나는 건 다 들어있대요.
상큼하다.
상큼한 유자 맛이라 목넘김도 좋아요.
냅둬 지금.
응, 그냥 두고 있어. 보고 있는 거야, 뭐 하나. 자꾸 꽁꽁거리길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하늘에서 풀어줄까, 엄마가? 어, 풀어줄게. 불편한데. 어, 불편해. 불편하니까 풀자. 풀어줄게, 엄마가. 자, 알았지? 자, 하늘에서 풀어, 편하게 있어. 있어? 엄마 보고 있어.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어이구, 이뻐, 이뻐.
이거 빈혈이 없구나.
아, 이번에도 깨끗해요?
응, 너무 깨끗해.
아, 다행이다. 양양이가 8살까지는 13kg였거든요. 그 떡대도 일반 코셔도 아니라고 그랬었어요. 그 정도로 되게 덩치가 좋았었는데.
그러면 거의 10kg 가까이 빠진 거네.
네, 맞아요. 그게 급작스럽게 빠지더라고요. 노화 딱 시작되면서부터.
밥은 잘 먹습니까?
네, 밥 잘 먹어요. 사료는 자기가 먹고 싶을 때 먹고 습식 주로 먹거든요. 조금씩 해가지고 5끼로 나눠서 주고 있어요.
수액은 하루 두 번?
하루 한 번 해서 100ml 일단 맞추고 있거든요. 두 번 꽂으면 좀 힘들어해가지고.
그냥 한 번 쭉 밀어넣고.
주사기로 하시는 거예요?
네, 주사기 나비바늘 꽂아요. 아, 맞다. 그 수액 뺄 때 타고 해야 돼요.
아, 수액이야?
네.
NS 하시는 거죠? Saline.
네.
0.9%짜리.
0.9%.
이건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어머, 감사합니다.
100cc짜리 주사를 놓으시려면 나비침 꽂아가지고 쓰시려면 이 힘이 엄청 들어갈 텐데.
네, 힘들어요.
그죠? 한번 쏘시려면 압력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갈 텐데.
맞아요. 네, 뭐 놔주면은 얘가 일단 컨디션이 좋아지니까.
주로 저녁에 수액을 하세요?
아, 아침에 상태 보고 아침에 해줘요.
아침에?
네.
저녁에는 활동을 좀 하나요?
저녁에 엄청 우다다 하고 놀아요, 셋이서. 그리고 간식도 엄청 좋아해가지고
그러면 일어나자마자 수액을 하는 거예요?
일어나서 얘가 5시 반에 밥을 먹거든요. 5시 반에 밥을 먹고 좀 있다가 한 6시나 7시쯤에 한번
그럼 낮에는 자요?
낮에는 거의 자는 것 같아요.
차라리 그러면 아침에 맞는 게 낫겠구나.
네, 맞아요.
자는 시간 고려하면 활동할 때야 물을 좀 마실 거고.
그냥 자는, 네, 그냥 잠자는, 맞아요. 활동할 때 물 엄청 마셔요. 잘 마셔요.
잘 마셔요?
네.
빈혈이 전혀 없네.
양양아, 너 빈혈 없대. 다행이다.
골수 기능이 되게 좋은가 봐요.
네, 골수 기능 되게 좋다 그랬었어요.
그러네. 빈혈이 전혀 없네. 적혈구도 그렇고 혈소판도 그렇고 백혈구 수치도 아이고 나무랄 게 없고 너무 좋네. 영상이 그러면 양양이도 올라가요? 아니면 크니만 올라가요?
다 올리고 있어요.
세 마리 다.
양양? 집에서 찍는 건 거의 다 올려요. 셋이서. <laughs> 그치? 안녕. 간식 먹는 것도 엄청 좋아해요. 그린리스 이빨 과자를 아드득 아드득 씹어 먹어요.
얘가
네. 그걸 제일 좋아하거든요, 과자 중에.
그 딱딱한 거를 씹을 정도면은 얘는 흡수성 병변이 없나 봐요. 치아 흡수성 병변이.
살짝 있다 그랬었는데 그래도 씹어 먹더라고요. 그 다른 과자 좀 말랑말랑 그런 거 줘도 별로 안 좋아하고 자기 좋아하는 거만 먹는 약간 그런 <laughs> 고집이 있어가지고. 하고.
왜 집에서 하셨어요? 클리퍼로?
네, 클리퍼 집에 있어가지고.
이게 병원은 스트레스 받는데.
잘 하셔야 돼요. 그거 아니면 젖꼭지가 이렇게
아, 산책 다녀와서 무조건 씻어요.
풀숲으로 들어가거나 하진 않죠.
풀숲에도 들어가요.
네?
들어가요. 산 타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아, 한편은 찐득이 좀 조심하셔야 될 텐데.
네. 그거 밥 뿌리고 붙이는 것도 붙이고 나가고.
몸에다 뿌리세요? 몸에다 뿌리세요?
스프레이.
그러면 그러면
일로 아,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어이구, 착해, 착해.
야, 니네 완전히 전세 낸 것 같다 오늘.
<laughs> 일로, 일로. 아이고, 착해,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신났어.
근데 니네 아직 초창 씻어가지고 더 나이 들어 보면 너네
궁금해. 한 번 더 내려갈 거야? 아이고, 이뻐. 일로 와. 아이고, 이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응. 이제 가자. 어? 가자. 가자. <laughs> 거긴 못 나가. 가자. 올라가자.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엄마도 형아 상태 듣고 싶어요. 응? 너 쫓아다녀야 돼? 아이고. 끝나. 끝나. 응. 응, 가자. 집에 가야지. 여기서 살 거야?
그래서 이제 우리가 너무 바쁠 때는
진짜 여기서 일할래? 응? 들어가자. 아이. 아이. 아니야.
보면 들어가 보면 상황이 여의치가 않은 거지.
들어가. 어. 그래, 가야지. 집에 가서 쉬자. 옳지.
이게 다 풀고 들어와야 돼.
집에 가서 쉬자. 몸이 흔들리니까.
너 너무 당당하게 걸어다닌다, 그날. 아, 재밌어.
얘네들은 병원을 자주 가더라고. 쟤는 뭐 수시로 외출할 거고. 처음 왔으니까 금방만 하자.
신나, 꼬리가 신났어. 거기서 울고 있어, 우리 애기. 일로, 일로, 일로. 옳지, 옳지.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여기 있어. 없었어, 엄마가. 그랬어. 일로 와, 가자. 올라와. 화냈어. 화냈어. 왜 그랬구나. 아이고, 아이고. 화냈어. 화냈어. 팔, 팔, 팔. 옳지, 가자. 가자. 올라가자. 형. 안 돼. 가.